하이힐을 자주 신는 20대 여성 직장인 A씨는 최근 발가락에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신경 쓸 정도가 아니었지만 발가락 변형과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의 통증을 견디다 못한 A씨는 결국 병원을 방문했고 무지외반증을 진단받았습니다.
무지외반증이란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 쪽으로 심하게 휘어지며 내측으로 회전하여 엄지발가락의 뿌리 부분이 안쪽으로 돌출된 것을 뜻합니다. 장시간 서 있게 되거나 걸어 다닐 때 변형이 온 엄지발가락의 돌출 부위가 계속 신발과 부딪히면서 통증이 발생하거나 그 부위에 자극이 지속되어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발 역할의 50%를 수행하는 엄지발가락이 안쪽으로 휘는 질환인 무지외반증. 20대에 대부분 발병하지만 중년이 되어서야 질환으로 인식하고 치료를 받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2017년 무지외반증으로 치료받은 환자는 6만 1,156명으로 2007년 4만 6,589명에 비해 약 15,000여 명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지외반증의 원인으로는 가족력 등의 유전적 요인, 평발 및 발볼이 넓적한 형태 등의 내적인 요인, 하이힐 등 신발이 좁고 굽이 높은 신발을 자주 이용하는 경우나 외상 후 후유증 등의 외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체중 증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경우까지 다양한 요인에 의하여 발생하게 됩니다.
무지외반증은 한 번 발생하면 발의 해부학적 특성상 호전되기보다 계속 진행되는데요. 상황이 이렇기에 질환을 방치하게 되면 발가락은 점점 더 휘게 되고 발 힘의 균형과 걸을 때 무게중심의 변화가 생기면서 두 번째 발가락 바닥 부위에 비정상적인 굳은 살이 생기게 됩니다.
합병증으로는 엄지발가락의 관절이 탈구되어 보행이 어려워지거나 엄지발가락이 옆으로 휘어 관절에 비정상적인 힘이 가해져 제1중족지 관절에 퇴행성 관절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엄지발가락이 지지해야 할 발바닥의 압력이 두세 번째 쪽으로 옮겨서 부하가 가해지면서 발가락 뼈 사이에 신경이 붓고 통증이 발생하는 지간신경종 등이 합병될 수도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만큼 시중에는 무지외반증을 교정할 수 있다는 다양한 교정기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발가락 사이에 사용하는 실리콘 교정기나 마사지 기구 등 종류도 천차만별인데요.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교정기의 효과는 어떻게 될까요?
다양한 보조기 및 교정기가 시중에서 유통되고 있지만 변형을 방지하거나 변형을 교정할 수 있는 목적으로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수술적 치료를 하지 않은 환자에서 엄지가 과도하게 내측으로 회전된 경우에는 보조기를 사용하여 내측으로 회전되는 힘을 감소시켜서 외반력, 즉 엄지발가락이 꺾이는 방향으로의 힘을 줄여줌으로써 증상의 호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흔히들 사용하시는 발가락 사이 벌리개 등의 교정기는 효과가 크지 않으나 다만 엄지발가락을 꺾이는 방향과 반대로 벌려주는 보조기는 스트레칭 효과를 유도하여 진행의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보고되기도 합니다.
무지외반증은 맨눈으로 진단이 가능하지만 자가 진단법을 알면 무지외반증 진행 속도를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A4 크기의 흰 종이와 연필을 준비합니다. 다음으로 종이 위에 반드시 올라서서 무지외반증이 의심되는 발의 라인을 따라서 그립니다. 마지막으로 각도기를 사용해 엄지가 구부러져 있는 각도를 잽니다. 엄지뼈가 정상에서 15도 이상 바깥으로 굽어 있다면 무지외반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보통 20도 이하를 경증, 20도에서 40도를 중등도, 40도 이상을 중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차적인 치료는 비수술적 요법입니다. 굽이 높고 발볼이 좁은 신발의 착용을 피하고 엄지발가락의 돌출 부위를 자극하지 않는 편한 신발을 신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이 심하지 않다면 보조기 등을 사용하여 변형의 진행을 더디게 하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존적인 치료로 통증이 호전되지 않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게 된다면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수술적 치료에는 보통 교정 절골술이 시행되며 이는 뼈를 잘라서 각도와 위치를 본래의 위치로 복원시키는 방법으로서 변형을 교정하거나 관절 운동 기능을 개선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무지외반증의 근본적인 치료법은 변형된 발가락을 수술해 교정하는 것이지만 무지외반증의 수술 여부는 의사가 아니라 환자가 판단하는 것이 옳다고 이야기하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심한 변형이 있지만 통증이나 불편함이 별로 없는 경우에는 수술을 꼭 해야 하는 걸까요?
변형이 경미하며 통증이 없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1차적으로 고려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변형이 심한 경우에도 통증이나 불편함이 별로 없는 환자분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중족지 관절의 탈구, 지간신경종, 퇴행성 관절염 등의 합병증이 발생하여 보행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므로 변형의 정도가 심한데도 통증이 크지 않아 방치하는 것은 다른 추가적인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무지외반증이 발생하는 이유로 자신에게 맞지 않는 신발이 큰 이유가 되는 만큼 신발을 고를 때 신중해야 합니다. 신발이 발에 맞는지 확인할 때 엄지손가락을 엄지발가락 끝에 놓고 눌러서 신발 앞 끝부분이 가볍게 약간 눌리면 적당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나치게 딱 맞거나 엄지 하나가 들어갈 여유가 있다면 신발이 작거나 크다는 뜻입니다.
양말을 신고 착용하였을 때 불편함이 없어야 하며 중간에 있는 창의 경우 충격을 흡수하거나 분산시키는 역할을 하므로 탄력 있고 부드러운 것이 좋습니다. 바닥은 단단한 재질이 좋고 자신의 발 모양과 비슷한 모양의 신발을 골라야 합니다. 즉, 발볼이 넓은 사람은 넓은 신발을 신어야 합니다. 양쪽 발의 크기가 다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큰 쪽을 기준으로 신발을 골라야 하며 아침보다는 저녁에 발이 붓는 경우가 많아 저녁에 신발을 신어보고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남성도 키높이 깔창을 오래 신으면 무지외반증이 될 수 있나요?
Yes, 맞습니다. 성별에 따른 비율이 여성에서 약 5배 정도 더 호발하긴 하지만 발의 앞쪽 부위에 체중이 집중되는 키높이 깔창을 오랜 기간 착용했을 경우 남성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무지외반증으로 수술 치료를 했더라도 이후에 재발할 수 있나요?
Yes, 맞습니다. 수술적 치료 후에도 발 앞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리게 되는 신발을 지속적으로 착용하거나 발볼이 좁은 신발을 선호하게 되면 엄지발가락 쪽에 반복적인 자극이 가해져서 변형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편한 신발을 착용하는 등의 수술 후의 관리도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발의 건강을 미리 지키는 것이 무지외반증도 예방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발에 있는 근육에 피로가 느껴진다면 발 마사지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발 마사지는 골프공을 이용하는 겁니다. 골프공을 발바닥 밑에 놓고 발가락 뒤쪽부터 뒤꿈치까지 공을 근육에 적당히 가는 강도로 누르며 천천히 움직이면 발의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무지외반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변형을 악화시킬 수 있는 신발을 피하면서 편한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가피하게 편한 신발의 착용이 어려운 경우라면 자주 신발을 벗어서 발을 풀어주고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사이를 벌려주는 스트레칭을 하거나 미온수로 족욕과 마사지 등을 동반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간혹 미용적인 목적으로 수술을 원하는 경우가 있으나 발이란 부위는 그 자체가 기능적으로 보행이 있어 매우 중요한 구조이기 때문에 전문 의료진과 충분한 상의가 필요하겠습니다.